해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난조 하급문견득수지원해열의 진실을 개법장진어로 아라나 아라다오 마라나 마라다 오 마라나 아라다. 문여시 일시불체 비아달마서 요아택중 시방상수사중 위요의식 무외보살제대증중 즉종각의 합장향불 이백불원 세존 차연부재중생 세대상생 무시래 상속구단유식자소 무지자다 염불자소 구신자다 지계자소 하계자다 정진자소 해태자다 지혜자소 우치자다 장수자소 단명자다 선정자소 산란자다 부기자소 빈천자다 온유자소 강강자다 흥성자소 경독자다 정직자소 곡첨자다 정신자소 탐타자다 부시자소 갈린자다 신실자소 허망자다 치사세소 천박관보 도덕부역 권중백성공고 속은안드 양요신사동연 회여시고 유원세존 위제사견 중생설기 정견예바영주고 회멸하중고 그런 선제 선제 무외보살여 대자비 위제사견중생 문어열애 정견지법 불가사의여 능제척 선사렴지 오당위여 분별해서 천지팔양진경 자경과거재불 이설미래재불당설 현재재불금설 구천지지간 위인 죄승 최상비여일체만물 인자정야 진야 신모망 신행정지 좌별위저 우불위진 상행정진 구명위 시지인능 홍도 도의윤신 의도인계성성도 부처무의 보살일체중생기득인시 불능수보 배지항의 조종종하거 명장육종 침융거의 수종종제 양문자경 신심불력 즉드해탈제제진아 수로고해선신가호 무제장의 연연익수 이모행여 이실역고 회여시보 하황유인 진능서사 수지독성여보수행기공더불같이 불가량무유변제 명종지호 병득성물 불고무애보살마살 야규증생신사도견 즉피사마외도 임해망량 조명백괴제약계신 경내내라 여기 횡병악종악두하고 수기동고무유휴제 우선지식 위독 차경삼편 시제악기계실소멸병저치유신강역초 독경공덕 회여시보 학교중생다음요 진해우치간탐질토 약견 자경신경공양 즉독 자경삼편우치등아 병계제멸자비희사득불법 부창우의 보살약 선남자 선여인 흥유의보선도 차경삼편 축장동토 안입가택 남당북당 동서서서주사기국문화 정주대구장 육층나논 이류월살 장군태세 왕본표미 오토지신 청룡백호 주자현무육가 금희십이 지신도의복령 일체김의 계실은장 원병타방 형수영멸 불가미해 심대길래 득복무랴 선남자 흥공지후당사영아 옥택내고 부기길장 불구자드 야교원행 종군사환흥생 신득의리 문흥인계 백자천손 부자자요 남충여정 형공지순 구처하모 신의 독친 소원승지야교중생홀피현관구계 도적견만 잠독 자견상편 즉득애타 악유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위타에 서사천지파량경자 서리수하 불피분표 복제산태호랑경적불감락서 선시허성무상도약부여인 다음왕억에요 악고양설 양릉수지독성 잘경 영재사와드 사무애변이 성불도 야선남자 선여인 등 부모유제 임종일 낭타지요 서무량호 기자즉의 독성 자경질편 부모증리지요. 이생천상견불문법 오무생인 이성불도 불고무애보살비바시불시 유바세우바이 신불신사 경숭불보서사자경수지독성수작즉자 일무소문이 정신구 겸행부시 평등공양 등문의신성불이도 호활보광열의 응정등가 검명대만 국호무변 단시인민행부살도무소득법 부차무애보살차천지파량영행연부제제제저저 유팔보살제범천왕일체명령 위여자겨향화공야여 불무예 불고무예 보살마사 야선남자 선여인 등 위제중생강설자경신달징상득심심리 즉지신심 불신법심 소인응지즉지혜 안상견종종무진생색즉시공공즉시세 수상행식역공 즉시묘색신열애 이상문종종무진성 성즉시공 공즉시성즉시묘엄성열애 비상우종종무진향 향즉시공 공즉시야 즉시양저열애 설상요종종무진미미즉시공 공즉시미 즉시법피열애 신상각종종무진촉 촉즉시공 공즉시촉 즉시시승열애 의상사상분별중종무진법 법즉시공 공즉시법 즉시법영열애 선남자 자유끈 현역 인계구 상설계설어 선법상전 즉 성성도 설기사어 악법상전 즉 타지요 선남자 하선하지리 부득불시 선남자 인지신심 시불법기 역시 십이부 대경원야 무실의 전독부진 불선오모열애 장경유식심 견성자 지선응지 비제성문범부 소능지야 선남자 독송 착경심의 진리 즉지신심 시불법기 약침이불성 불려자심시불법 근본유랑 재치 다악도 영침고해 불문불법명자 인시오백천자제대중중문불소설 특법안정 회대완의 즉팔무등등 안역따라 삼마삼보리심 무해보사 부백불원세전인지제세생사위 정생불대길 시지즉세 사불대길 시지즉사 하인민장 즉문양신길일 연시빈장 빈장지우 환유방해 빈공자다 멸문자 불수유원세존 위제사견 무지중생 설기녀 영득청년 제기전도 불언선제선제 선남자여 실심능문어 중생생사지사비정지버여등제청 당해여설지해제례 대도제법부 천지광대처 일월광장명 신연선선미 실무유의 선남자 일왕보살심대자비민념중생 개여적자 하위인주장민부목 순너속인 교민속바 유장역일 하나천하영지시절 위어 만평성수 계제지자 지비파살지문 무인의자 신육무불명계용화 도사사삽진설시 도비만고산심폐하기각초왕자수고 여신매 반천시 역지리 배일월 지광명 상투암실 위정도지광로 항심사경 전도지심야 선남자 산시독성 자경삼편 아증이생 심대길래 총명이지 복덕구정 이부중여 사시 독성차경 삼편 일무방해득복무랴 선남자 일일 후일 오롤 후월 연년 후년 실무간겨 단판즈 수빈자 빈장지일 녹성차경 칠편 심대길래 흑복무량 문영인기 연년익수 명종지일 병득성서 선남자 빈장지지 망문동선안보안원지처 인지해라 귀신해라 즉독차경삼편 편의수영 안치묘저 영무제장 가부인응 심대길래 이시세존 육중선차의 설계연 영생선설일 휴빈호시 생사독성경 심드대길리 월월 선명월 연년대후년 독경증 빈장영화만대창이시 중중 77,000 인문불수설 심계의해 사사기정득불법부 영단의 흑해발한 유다라삼야삼불인시 무예보살부백불어 세전일체범법계이홍거일체 서문상의 우치기를 연시성친 성친지후 무기해로자소 빈궁생리 사별자다 일중신사여하여 자별유원 세준위결정의 그런 선남자 여등제청 당이여설 구천양지여 오름일양 수화영 남명연 전지계하 일체주먹생원 1월균 48절 명어 수화상승 일체만물수거 남녀윤회 자손응원 계시천재상도 자연지리 세제지법 선남자 무인무지 신기사사 복문만계리 불수선 조중종하거 명정지요 부득인신자 여지갑상토 타지여자 아기죽생자 여대지도 선남자 부득인시 정신수선자 여지갑상토 신사조악업자 여대지도 선남자 유결혼 진막문수화상극 보태상하 연명부동유관농명서 즉지복덕다소위위권소호영질 즉독자경상편이 성례천의 선선상이 명명상성 문고인기 자손응성 총명이지 하제다의 후경상승 심대길리 부중여복덕 구적개성불도 시우팔보살 승불위신득 대충지 상처인가 화강동지 파사입조 도사생처 팔해 이불자의 김용활발타라보살루지나 나린갈보살루지나 교목도보살루지나 나라달보살루지나 수미신보살루지나 인저달보살루지나 하륜조보살루지나 무영관보살루지나 18보살 구백보라 세전아등어 지불소수드 다라니 신주이금설지 옹호수지 독송 천지 파량경자 영무공포 사일체불선지몰 구득침송독견법사 증어불전이 설조아 아거니 거니 아비라마나만다레 세존야교불선자 용내내보사 문화설자주 두파작질부여 아리수지 이시무변신보살 즉종자계전백불원 세존운하명예 천지파량경 유원세존위세청정 해설기의 영득하고 속달신본이 불지견 영란의 불언 선제 선제 선남자 여등제 청우금이여 분별해설 천지파량지경 천자양야 지자의며 팔자분별야 양자명해야 명해대승무희지 요능분별 팔식이녀 공무소득 운팔식 위경양명위위 경예상토 이성경교고명파량경 팔자 십팔시 육근시 육시 함장시 가래야시 시명팔시 명료분별 팔시 근원 공무 소유 즉지양안시 광명처 광면천중즉현일월 강명세존양이시 성문천 성문천중즉현무량성열애 양비시 불양천 불양천중즉현 향정열애 구설시 범미천 범미천중즉현 법피열애 신신오사라천 노사라천중즉현 성친오사라불 노사라 경상불 노사라 광명불 의시무분별천 무분별천주 지켜무동열애 대광명불 심시법계천 법계천증 즉현공왕열애 함장식처 연출하나한경 대반열반경 아래야식처 연출대지도론경 유가론경 선남자 불즉시법법즉시불합의일사 즉현대통지승열애 불설자경시 일체대지 육종진동 광주천지 무유변제 호탕당이 무수명 일체유명 계실명나 일체제여 변계소멸 일체제구등이고 이시대중지조 88,000보살 시석물호알 국망열애 응정등가 법명이구 국호무변 일체인민계행보살육바라밀 무유피차즉 무쟁삼매 채무소득 66,000 비구비구니 우바세 우바에득 대충지 이풀이 법문 무수철령야차건달바수라가로라. 긴나라 후라가인민등 특법안정행보살도 선남자 약부유인 득관등의지일 급신입택지시 잠독 차경삼편 심대길리 선신가 호연연잉수복덕구주 선남자 약독 차경일편 여독일체경일편 약사일부 여사일체경일부 기공덕 불가칭 불가량 등 허공무유변제성성도가 부차무변심 무살마살야규증생불신정법 상생사견 불문자경즉생비방언비불설신 현세득백나병 악창농혈 변체교류 성주지혜 인계증질 명종리에 즉타비무간지요 상화철아 화철상 철창철차 변체천열융동망고 근골난계 일일이랴 만사만생 수대고통무여여시 방석용고 핵제여시 불이제일이설계연 신시자연시 우체자연조 장래자연자 누즉자연로 생래자연생 사즉자연사 구정부득정 구단부득단 고라여자다 사정유여의 독자유의공 독경망문사 천천만만세 득도전법륜 불설자경이 일체대중등미직묘 신명의정화리용야 개견제상미사 이불지결로 불지견 무인무어 무지무의견 부득일보 즉결발라 원이 자공도 보고 일체아등유정세 당생극락고 동견무량수 개고 성불도.